격투기를 많이 봐서 그런지 어지간한 거는 안 받아들이려고 그래. 전부 다 지금 이제 갈 사람 보내려고 듭니다. 이제 아직 이 바이러스가 안 끝났어요. 두 번 더 와요. 조심하고 막 이래갖고 안 보내려고 한 거, 가만히 있거라. 좀 있으면 또 보내기 시작을 합니다. 딱 두 번 더 와요. 어떤 사람이 갈 사람이냐? 불평불만을 더럽게 많이 한 사람. 보내야 되는 사람이에요. 세상에 필요 없는 사람. 아무 생각 없이 사는 사람. 이 보내야 돼요. 저게 어떻게 사느냐면, 저게 사람이 하나 지나가 와. 이걸 쳐다보기 시작을 하는데 저 끝에 안 보일 때까지 봐요. 이 사람들 보내야 되는 겁니다. 지구촌에 사는 게 그게 지옥이에요. 지금 이게. 왜 보호하면서 안 보내?